안녕하세요. 강남바둑입니다. 이번 시간은 사활 1000제 스물한 번째 시간입니다. 지금 이 우하귀 모양을 보면은 흑돌 두 점이 잡혀 있습니다. 그래서 요 흑은 백돌 석점을 잡아야 되는데요. 요 형태가 이제 수상전이긴 하지만 흑이 두 수고 백은 이제 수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이제 백이 몇 수냐 이거를 먼저 알아야 되는데요. 자, 일단 그냥 단순하게 수를 줄이면은 흑이 여기를 단수 치고요. 백이 교환을 합니다. 그 다음에 이런 식으로 두면은 그냥 단수 쳐가지고요. 요게 이제 수 계산을 해보면 백이 세 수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럼 우리가 이제 할 일은 무엇인가요? 흑의 수를 한 수만 늘리면 된다 이것입니다. 그래서 자, 요 형태를 어떻게 하면은 흑의 한 수를 늘려서 백돌을 잡을 수 있느냐 이건데, 요게 굉장히 쉬워 보이지만 백에게도 이제 이 저항수단이 만만치가 않아서 쉽지가 않습니다. 일단 이 문제를 많이 보신 분들은 어느 정도 센스가 있으실 거예요. 이런 문제. 일단 지금 뭐 흑이 단수 치고 있고 이렇게 이제 이으면은 흑이 세수가 됩니다. 백도 세수고요. 근데 이제 흑은 좀 다른 게 백이 이런 식으로 막 수를 조이기가 쉽지 않다 이거죠. 이거 두면은 이제 단수가 되니까 백이 여기를 빠질 수밖에 없을 때 흑이 수를 줄이고요. 조이면은 이거는 흑의 승리가 됩니다. 그래서 이제 이렇게 이제 잡았다 하고 방심을 하고 있을 때 백에게는 정말 기가 막힌 예, 이런 수순이 있는데 바로 이렇게 전, 젖히는 것입니다. 음, 백이 젖히면은 흑은 이제 여기를 두는데요. 요걸 이제 막아달라 이거죠. 막으면 뭐 이런 식으로 두겠다 이건데, 이때 백은 단수를 칩니다. 이으면 이렇게 막아서 흑이 두 수밖에 안 되는 거죠. 그래서 백이 요 형태에서는 가만히 젖히는 수가 좋은데요. 또 흑이 이렇게 단수를 치면 뒤에서 촉촉수가 돼서 요 흑이 잡히게 됩니다. 자, 그래서 흑이 이거를 이제 젖힌 다음에 수를 늘려야 돼요. 한 수를 더. 그럼 바로 먼저 젖히는 수가 있는데요. 만약에 이제 백이 흑 한 점을 잡는다 하면 이렇게 젖혀가지고 이거는 뭐 백이 후수로 살아야 되는데 이렇게 되면은 뭐 안 잡아도 예, 잡은 것보다 더 배가 부릅니다. 예, 잡은 것만큼. 그리고 이제 요렇게 백이 바깥에서 막는다. 이거 뭔가 분위기가 심상치 않잖아요. 요때는 흑이 있고요. 이렇게 젖히면은 호구를 칩니다. 그럼 이제 흑이 집이 하나 생겼거든요. 계속해서 백이 이으면 이렇게 눌러가지고 이거는 유가무가 돼서 배가, 백이 잡히게 됩니다. 이게 이제 싫어가지고 백이 여기를 치중하면은 흑이 이렇게 둬서 잡히게 되는데요.
이 선에서 이렇게 젖히는 게 두 방 생긴다. 이러면 이제 수간수 늡니다. 그래서 백은 여기서 흑이 젖혔을 때 진짜 잘 도와야 되는데 어디를 도와야 되느냐? 이때는 바로 백이 이렇게 치중하는 수단이 있습니다. 그럼 흑이 여기를 이을 때요, 이렇게 또 틀어막는 거죠. 그러면 백, 이제 이렇게 조이면은 흑 한 점이 잡히니까 결국 흑은 이거를 뭐 잇거나 이렇게요. 또는 이런 식으로 이제 막아야 되는데 여기를 막으면 단수 치고 이을 때 단수 쳐가지고 뭐가 되느냐? 이 흑돌이 잡히게 됩니다. 자, 그래서, 그래서죠. 흑이 이 젖히는 것도 안 돼요. 그렇다고 이제 요거 두면은 뭐 이렇게 막아주면은 패는 될 것 같지만 이때도 뭐가 있냐? 바로 흑이, 백이 여기다 들여다보는 수가 있습니다. 요거 이제 밀면 막아가지고 이렇게 수를 조이면은요, 다 잡히게 되는 거죠. 이거 뭐 이런 식으로 두면은 이렇게 돼가지고 이것도 마찬가지로 잡히게 됩니다. 이으면 막고 이거 두면 단수 쳐가지고요. 그래서 흑이 이거를 그냥 직접적으로 젖히는 수는 안 된다. 이 결론에 이제 도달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흑은 다른 방법을 생각을 해야 되는데, 다른 좋은 수. 자, 여기서 흑이 둘 수 있는 게 이제 크게 뭐 세 가지 정도 있습니다. 예, 뭐 이렇게 해보면은 뭐 그냥 단수 치는 수, 이렇게 빠지는 수, 그리고 젖히는 수, 이 세 가지 정도가 있는데요. 여러분들은 A, B, C 중에 어디라고 생각을 하십니까? 뭐 이거는 바둑이 모르, 바둑을 모르시는 분도 여기까지 보셨으면 오십 퍼센트는 되잖아요. 일단 첫 수가 어딜지. 여러분 한번 이제 이렇게 생각을 해보시고 잠시 예, 요 화면을 정지시키고 나는 어딜까 생각을 해보세요. 일단 A는 아니잖아. 자, 흑은 아주 기가 막힌 수가 있는데 바로 여기를 이렇게 빠지는 것입니다. 이 빠지는 수가 아주 좋아요. 일단 빈삼각에 묘수 있다. 이런 거 아십니까? 빈삼각 두지 말라고 하지만 이렇게 두면은 일단 백이 흑을 잡기 위해서 이제 수를 줄여야죠. 단수 치면 있고 계속해서 흑의 수를 줄이면은 백이 뒤에서 단수 치고요. 이으면 단수 쳐서 요거는 흑, 흑이 잡히게 됩니다. 그래서 이 장면에서 흑은 이제 요거를 이렇게 하나 젖혀두죠. 이건 그냥 주-, 조이면 잡히니까 백이 막으면 이때 조이는 거예요. 이렇게 되면은 어떻게 된다? 백돌이 전부 잡히게 됩니다. 또 요 문제가 진짜 변화도가 정말 많은데요. 백은 막으면 어차피 안 되니까 이거라도 한번 둬봐야 되는데 요때 흑에게 아주 멋진 예, 반격 기술이 있습니다.
바로 이걸 틀어막는 건데요. 지금 흑이 이어도 이게 촉촉수로 잡히고요. 뭐 뒤를 이어도 마찬가지로 흑이 촉, 촉촉수로 잡히게 됩니다. 그래서 흑은 여기서 진짜 요 막는 수를 잘 기억을 해야 되는데요. 요렇게 막으면은 이제 백이 뒤로 막을 수밖에 없을 때 이 막아두는 이유가 지금 이 상황에서 자충을 만들겠다 이것입니다. 바로 여기 두거나 여기 두거나 둘 다 둘 중에 하나 어디를 두더라도 지금 백이 다 잡히는데요. 그냥 메우면은 잡히지 않습니까? 근데 요거를 둬가지고 자충을 만들어서 요 백다섯 점을 잡은 거예요. 그리고 백은 또 이제 막 이런 식으로 단수 칠 수도 있는데 이거는 흑이 이제 빈 삼각으로 이렇게 꼬부려서 나가면 아무것도 안 됩니다. 그래서 요 형태는 예, 백도 마찬가지로 직접적으로 잡으러 가는 거 안 되는데요. 그렇다고 뭐 이렇게 느슨하게 두면은 이거는 아예 흑이 이렇게 집을 만들어 가지고요. 이거 잡으러 가지도 않아요. 예, 잡으러 가지도 않습니다. 요렇게 두고 백이 메울 때 흑이 찝어버립니다. 그럼 다섯 점이 어떻게 돼요? 수가 생각보다 이게 얼-, 얼마 안 돼요. 빠지면 제치고 요거 두면 있고요. 이렇게 두면 젖혀가지고 어떻게 된다? 백돌이 전부 잡히게 됩니다. 자, 그래서 이 장면, 이런 장면에서 이제 진짜 아주 백에게도 기가 막힌 수가 있는데 바로 여기를 한 칸 띄우는 수가 있습니다. 이 수가 정말 멋진 수예요. 여기서 이게 이제 만만히 보고 이렇게 두면은 아까와 똑같이 돼가지고 요 흑돌들이 전부 잡히게 되는 거죠. 그래서 흑은 이때 이렇게 이제 젖히기 쉬운데요. 이걸 두면은 백이 이렇게 막아주면 흑이 단수치고 집을 만들어서 요거는 이제 유가무가로 백이 잡히게 되지만 이걸 둘 때 백이 이렇게 한 칸을 띄우는 수가 있습니다. 이 수가 정말 좋은 수예요. 이으면 틀어 막고요. 단수 치면 이어버립니다. 그리고 이렇게 두면 이제 단수 쳐가지고 흑돌이 전부 잡히게 되는 거죠. 그리고 흑이 이쪽을 나가면 끊겨가지고는 흑이 반대로 이제 자충이 되잖아요. 뭐 이런 거 두면 단수 치고 이렇게 돼가지고요. 뭐 촉촉수 걸리죠. 그래서 요 형태의 흑이 젖히는 수는 백이 치중하는 수 때문에 다 잡히게 됩니다. 자, 그래서 이거를 꼬부리고 백이 두었을 때 흑은 젖히기 전에 아주 딱 한 가지 두어야 되는 아주 기가 막힌 수가 있습니다. 이걸 젖히기 전에. 젖혔을 때 이렇게 두지 못하게 무엇을 해야 될까요?
자, 일단 뭐 이거는 안 됐고요. 뭐 요렇게 두는, 둡니까? 근데 이거 두는 건 이제 좀 반은 맞추셨습니다. 반은 맞추신 게 이걸 두면 이제 젖힐 수는 있어요. 근데 젖히고 나도 뭐가 되냐? 백이 막았잖아요. 이 수를 조여가면은 단수치고 요렇게 둬서 패가 됩니다. 그러니까 흑은 백을 잡아야 되는데 패가 됐으니까 패는 뭐 죽은 건 아니지만 절반은 의 권리는 백에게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요거는 그래서 절반의 정답이다. 이렇게 말씀, 말씀드릴 수 있죠. 자, 그래서 여기에서 아주 흑에게 멋진 수가 필요한데 그거는 바로 무엇일까요? 바로 요렇게 옆에 붙이는 수입니다. 이 붙이게 되면 이제 어떻게 되느냐? 백은 여기를 이을 수밖에 없습니다. 이 한 수밖에 없어요. 왜? 이으면은 촉촉수거든요. 그러니까 이거를 이어야 되는데 이때 살며시 젖히는 겁니다. 여기에서 백이 들여다보면은 이제는 늘 수가 있는 거죠. 뭐 끊으면 단수가 돼가지고 여기에 흑 한 점이 아주 기묘한 역할을 하게 됩니다. 백돌이 연결하는 것을 방해하고 있어요. 또 따내면 이렇게 따내고요. 음. 그래서 결국 백은 이거를 막을 수밖에 없는데 이때 흑은 여기를 단수를 칩니다. 그러면 이제 백이 따낼 수밖에 없죠. 요때 이렇게 집을 만들면은 요게 유가무가가 되는 거예요. 그리고 바깥쪽에서 이제 흑 한 점을 단수 치면은 뭐 이렇게 둬도 안 되고요. 치중하면은 단수 치고 단수 쳐서 백돌 다섯 점이 어떻게 된다? 잡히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흑이 여기 젖히는 건 왜 안 되냐? 물론 이제 이걸 백이 막아주면 흑이 단수 치고 그냥 이어버려가지고 백이 젖히면 호구 치니까 요거는 아까 마찬가지로 유가무가가 돼가지고 백이 잡히게 됩니다. 아주 간단하죠. 예. 그런데 문제는 이거예요. 아까 흑이 이렇게 이제 끈차고 빈삼각으로 들여다봤잖아요. 그럼 백도 똑같습니다. 나도 할 줄 안다 이거예요. 막으면은 이렇게 하나 단수치고 이을 수밖에 없어요. 틀어 막으면은 이거는 진짜 흑의 모양이 정말 안 좋죠. 잡혀도. 그리고 뭐 한 칸 뛰는 거, 아까 이제 백이 한 칸을 뛰었으니까 이 흑도 나도 좀 배웠다 이렇게 두는 하는데 단수 치고요. 이렇게 둬가지고 이거는 흑이 깔끔하게 잡히게 됩니다. 그래서 요 형태 젖히는 건 절대 안 되고요. 이제 여기서 뭐 두, 생각할 수 있는 게 다시 이제 제가 간단하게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이게 변화가 정말 많아요. 그래서 이것만 여러분들이 익히셔도 야, 상 바로 공부 오늘 다 하신 겁니다. 자, 일단 단수 치는 거 있고요. 빠지는 거 있고 젖히는 거 세 가지가 있습니다. 정답은 뭐라고요? B예요. B. 먼저 이렇게 두는 거는 예, 백이 있고 이렇게 젖힐 때 치중하는 수가 있어서 이건 흑이 안 됩니다. 싹 잡히게 돼요.
그리고 그냥 젖히는 건 이제 빠져서 안 되고 흑은 이제 이렇게 두어야 되는데 여기서 백의 응수가 두 가지가 있습니다. 요렇게 막는 것과 뛰는 것 두 가지가 있는데 백이 이걸 그냥 막으면은요, 단수 치고 이을 때 젖혀버립니다. 흑이. 그럼 이제 백이 치중할 수밖에 없잖아요. 요때 막는 수가 아주 중요하다. 이거 꼭 기억해 두시고요. 젖히면은 웅클이고요. 백이 단수 칠 때 단수 쳐서 백다섯 점이 잡히게 된다 이것입니다. 이해되시죠? 그리고 이제 백이 한 칸 뛰는 수가 아주 중요한데 요때 젖히면은 이 한 칸 뛰는 묘수에 의해서 흑이 전부 잡히게 된다 이것입니다. 그러니까 여기서부터 문제를 해도 만들어도 진짜 몇 개는 나올 것 같아요. 예. 그래서 흑은 이때 옆구리를 반드시 붙여야 되고 단수 칠 때 젖힌다. 요거 두면 늘어서 백이 자충으로 잡히게 되고 바깥쪽을 이렇게 젖히면은 단수 치고 따낼 때 요렇게 두어가지고 유가무가로 잡히게 된다 이것입니다. 여러분 이번 문제 어떻습니까? 오늘은 딱 제가 요 한 문제만을 준비했는데 예, 이게 지금 사활 문제로 치면 한 열 문제를 사실은 제가 설명을 했어요. 요 변화도 하나 가지고. 예. 그러니까 하나하나 변화도 하나하나가 진짜 정말 중요한 거니까 여러분들 꼭 이거 잘 기억해 주시고 또 재밌게 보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이렇게 꼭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할 것 같습니다. 여러분 그럼 저는 다음 시간에 더욱 재미난 바둑 강좌를 가지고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